<laughs> 이놈이야?
예.
너 이름이 뭐야?
소프라고 불러.
<laughs> 무슨 이름이 그따구야, 이씨. 주둥이 잘 놀려야 할 거야. 안 그러면 머리가죽을 싹 다 벗겨버릴 테니까. 구라치다 걸리면 개좆되는 거야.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며칠 잠을 못 자서 그랬어.
보스가 야근하지 말라고 안 했나?
디에고, 그게 아니라 그냥 집중력 유지하려고.
명령은 좀 따르라고, 이 병신새! 개새끼가 빠져가지고 일어나! 이건 전쟁이야. 이기려면 명령을 따라야지. 그게 우리 방식이다. 알겠어? 정보를 갖고 있대.
대가린 장식이야? 뭐 하는 놈인지도 모르는데 우리 얼굴을 팔아?
아, 발레리아, 우린 정보가 필요하잖아. 도움이 될지도 몰라.
당연히 그래야지. 왠 줄 알아? 안 그럼 저 자리에 네가 앉게 될 거니까.